제가 그때 여자, 그러니까 걸그룹들만 있었는데 어떻게든 오빠가 저희랑 같은 비행기를 타신 거예요. 어. 중국 스케줄이었는데 무슨 행사였는데 내리자마자 그냥 팬분들이 공항을, 오빠 팬분들이 공항을 다 메우신 거예요.
진짜 인기가
그래.
석진이 형도 예전에 그럴 줄 알고 경호원분들이 한 이십 명 나왔는데
다 여유 있게 다니잖아.
그분들도 막 웅성웅성 대시더라고. 네, 꿀보지.
꿀보지, 꿀보지.
네.
그냥 그래서 들어가시라 그랬어.
경호업체에서 지석진 온다 그러면 난리가 나. 저요, 저요.
미주는 어떻게 할 거니 앞으로?
저요?
어.
그쪽으로 쭉 갈 거야? 약간
어떻게 할 거야? 예능 쪽으로 올 거야? 아니면은
와야지.
가, 가.
가야죠, 가야죠.
아,
아니 그럼 미주야 어디 롤모델이 있어? 좀 예능 쪽에 롤모델이?
저 효리 선배님이에요.
아, 효리.
효리.
도현이는 도현이는 롤모델이 누구야?
저는 임수정 선배님을 좋아해요.
아. 임수정?
약간 배우 쪽이네.
각설탕, 각설탕에.
되게 옛날, 옛날 영화.
각설탕이 언제?
옛, 진짜 옛날.
아니 그 많은 영화 중에.
아, 내가 본 게 그거야. 각설탕.
동준이는 누구야?
동준이도 이제 배우 쪽으로 많이 가잖아.
동준이는 배우잖아.
배우 쪽이지.
아, 저는 뭐 종국이 형이죠. 저 bulk up 해야죠, bulk up.
아, 그래, 동준아.
몸이 저저
아,
운동 좋아하는.
그러니까 종, 저기는 이제 그 관장 되고 싶은 거잖아.
예전에 한창 몸 꼈을 때 무대할 때.
동준이 얼굴에 몸 진짜 좀만 더 좋으면 진짜 쟤는 아유.
근데 여자들 너무 몸 좋은 남자 또 안 좋아해요.
왜?
너무 막 너무
소민아, 그거는 너의 그 개인적인.
종국이 형 되게 예민한 거 건든 거야, 너 지금.
어? 야, 너무
종국아,
종국이 형 제일 싫어하는 얘기야.
돌리지 마.
야, 종국이 약간 맞다.
아, 그래요?
그래, 야, 소야 뭐 괜찮아. 뭐 이제 나쁘지 않아.
야, 종국이가 오랜만에 소민이 얘기 좀 불쾌하네. 원영이는 누구야, 원영이는?
어, 저는 전지현 선배님.
아, 아, 전지현 선배님. 어, 지현이.
좀 결이 있다. 살짝 있어, 그죠?
지현 씨, 지현 씨.
결이 있어요.
친해요?
너 좀 잘 알지 않냐, 전지현 씨랑? 너 본 적이 본 적 있어 없어?
예전에 광고를 한번 찍었었죠.
뭐 찍었는데?
어, 형 유일하게 성 떼고 못 부르겠다 그럼.
예?
지연이 못 하겠는데.
못하지.
지연이 못 하겠는데.
못하지.
진짜요?
어, 보고 싶다.
아, 전지현 씨는 이제 성을 못 대요.
어, 진짜?
네.
어, 보고 싶다.
못 대, 못 대. 전지현 씨는 성을 못 대.
어.
내가 왜냐면 원영이도 난 네 번 보면 원영이 이렇게 하는데.
어.
아, 전지현 씨 못 되지. 전지현 씨는 못 대. 아, 광수는 롤모델이 누구니?
한, 한기범 형님 아니야?
아니, 너무 좋아하지만 롤모델 운동선수신데.
어.
배우 쪽으로 진짜 궁금하네.
야오밍.
아씨.
야오밍.
야오밍이 왜 롤모델이야, 갑자기?
많이 크셨던데요.
아니, 야오밍 선수가 갑자기 왜 롤모델이야?
야오밍.
어, 나 갑자기 오빠 얼굴 보니까 그거 나서 중국판 프로듀서.
아, 거기 이제.
오빠랑 엄청 친하게. 그분 밑에 달렸던 댓글이 광수 표정으로 멋있는 척 하니까 못 보겠다고.
뭐라고 달렸는데?
솔직히 지금도 믿고 싶지 않아.
아, 너무, 아, 너무
넌 광수야.
야, 근데 너 어떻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하냐?
뭘 왔다 갔다 해요?
네가 참여한 거 아니야?
야, 너 그리고 조그만 언제 그렇게 배웠어?
에?
조그만 완전 네이티브던데?
아니, 뭘 그런 그런 얘기.
아, 아, 똑같더라고, 그게.
야, 내가 오늘? 와.
와, 이게 하루 종일이라고?
진짜 왕이네.
즉 신분을 상승하고 싶으신 분들은 왕에게 잘 보이시면 됩니다.
아,
대놓고 차고.
아, 세찬이한테 평상시에 잘하길 너무 잘했다.
시작됐다.
오케이, 오늘은 우승이다.
아, 양세찬한테 또 잘 보이는
최 동생인데. 아.
난 누구한테 딸랑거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형은 노비 바지를 입고 오셨네, 미리.
노비 바지야, 저거.
자, 오늘 상황극 내에서는 왕은 모두에게 반말이 가능하며 나머지는 모두 왕에게 존댓말을 해주셔야 합니다.
와, 좋다. 너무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미치겠다.
너무 좋아해.
자, 그럼 왕 양세찬 씨는 지금 열한 명의 계급을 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긴장 좀 해.
지금 바로
아, 나
잠깐 일단은 그러면은 왕이니까 어허.
왕비부터.
어허. 잠깐만, 왜 벌써 시동을 거는 게냐? 혹시 춤선 한번 볼 수 있느냐?
효녀, 효녀 댄스, 효녀 댄스.
아이고, 부담스럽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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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더냐?
잘 춘다.
어,
부탁드리옵니다.
선이 곱다.
잘 춘다.
어, 춤선이, 아이고, 춤선이 아주 곱구나.
왕비가 남자가 왕비를 할 수는 없나요?
남자일 수도 있죠.
남자일 수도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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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정말! 야, 정말 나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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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해! 그만해! 싫어, 더러워!
야, 진짜 학이 아니야.
야, 나, 나는.
야, 얘, 야, 얘가.
얘. 아니, 뒷머리 길러서 나는. 와. 나의 왕비를 정하겠더라.
뭐라?
저 왕이.
왕 처음에서 그래. 왕 처음에서 그래.
나도 너무 가. 너무 가!
아, 너무 귀여워.
약간 여기 여 있는 왕일 수도 있잖아.
그래, 그래.
갑자기 상상하기 힘들지.
내가 정하겠더라.
어, 내가 정하겠노라.
갑자기 또 생각하기 힘들지.
아,
내 왕비는
혹시 몰라, 소민이 혹시 몰라 기대하고 있어.
아이, 왕비는 정해져 있다니까.
내 왕비는 금새록, 금새록. 자네가 왕비다.
예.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게 왕비입니다.
두 자리 남았다, 두 자리.
아, 어차피 영의정 좌의정은 이거 지금 힘들다 보고.
영의정 좌의정? 영좌.
영의정 좌의정은 내가 볼 때 종국이 하하야.
원래 영의정 좌의정 뭐 처음엔 좀 편하신 분으로 가시지요.
오케이, 좋소이다.
예.
나 어떻소?
닥치거라! 닥치거라! 감히 노비가 어디 왕 얘기하는데.
노비 정해졌구나.
형 노비야?
어, 정해졌어.
노비 하는 건 내시다. 내시도 싫다.
노비.
그래도 정, 전체적으로 저 영희정은 좀 그 학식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 어? 여기 저 수, 수리, 수능 수리 만점.
잠깐만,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 음. 쟤네가 돋보일 것 같아서 싫다.
그러면 돋보이지 않으면서 똑똑한 이, 이죠.
그치, 외모는 나보다 딸리나 머리는 좋다.
어. 머리가 독...
내 영희정을 <laughs> 유재석으로 선택하겠노라.
아, 진짜? 야, 나 출세했다.
야. 얼굴은 딸리나.
얼굴은 딸리나.
감히 손을 대느냐.
두뇌가 있는.
두뇌가 있는.
전하, 얼굴 딸리는 거는 오늘 저도 괜찮습니다.
저렇게까지 해!
얼굴 왜 그래?
전하,
얼굴 왜 그래?
얘 완전 아저씨 됐어. 저 얼굴 왜 이래?
얼굴 왜 저래?
저 얼굴이 왜 저래? 저 쟤 왜 저래?
어, 양이 너무 세.
야, 진짜 얼굴이 왜 이렇게 된 거야?
얼굴이.
오케이, 좋소이다. 그래도 좌희정은 아무 말 없이 그냥 예예만 할 수 있는.
누가 봐도 내시.
뒷머리, 뒷머리.
높은 관직에 있으니 나 좀 챙기시오. 혈연, 지연, 학연.
아, 근데 노비팀 석진이 오빠 빼고 좋아. 아니, 노비팀이 좋네.
아, 퀄이 좋아.
아니, 좋아.
야, 나 왜 뭉쳐내냐?
전하.
야, 이거 노비팀이 퀄이 제일 좋네.
전하.
야, 뭐야?
뭐야, 형구.
어, 형구야.
뭐야, 넷이다, 넷.
도성에서 급한 상소문이 왔습니다.
어, 형구야.
에스비에스 공채 피디인데.
아, 진짜요? 아이고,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힘들지?
자네는 이제 계속 이 길로 나갈 건가?
그렇사옵니다.
그래, 고생했다. 들어가거라.
형구.
오케이, 오케이. 멈추면 안 돼. 동준아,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되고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벌써 벌써 힘들어.
걸음걸이가 진짜.
야, 뭐야?
동국 오빠 이걸로 안 힘들지.
걸음걸이가 진짜. 야, 뭐야?
소유야, 뭐야?
나도
다른 걸 아니야?
뭐야?
야, 쟤네들이 또.
저게 이게 혼자 하는 거랑 달라.
얘네들이 또 스피드거든. 힘이 아니라 이거 스피드인데.
동준이도 애가 승부욕 있어가지고.
야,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잘해.
동준이도 엄청 빠르잖아.
어, 나 만만하게 봤는데 장난 아니네.
근데 나 동준이한테 미안한 게 하필 나랑 짝꿍이가.
아니 아니 아니요. 너무 좋은데.
너무 미안.
야, 난 너한테 미안하다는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아, 벌써 힘들어.
신기하다. 나오면 또 아무것도 아닌데.
저 sweet한 애가 한번 얘기하고 진하게 쳐다보네. 그치? 전 그러지 않았어요. 그치? 동준이가 말을 하고 되게 진하게 쳐다봐. 어, 저 하나 배웠다.
저 어렸을 때 교육을 그렇게 왔어. 눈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 그래서 너무 부끄러운 거야. 너무 이렇게 막. 어.
나도 이제 아프게.
아, 나 솔직히 이 커플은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저 커플은 진짜 됐으면 좋겠어.
아, 리얼로?
어, 리얼로.
왜?
일단 서주세요. 두 분 다 서, 네 분 다 서주세요. 삼, 이, 일.
완전 붙었는데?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몰라, 몰라.
진짜 잘해.
어, 뭐야, 이쪽으로 가. 뭐 하는 거야?
어, 빼는 건 괜찮고 던지는 거는 중 가운데서. 정 가운데.
이게 별로 안 좋을 텐데.
가다 주울 수도 있잖아.
이거 안 좋아. 어, 이 작전 아니야. 이거 죽기가 힘들어.
이거 그러니까
형, 여기 주워서 가요.
이걸 어떻게 주워?
오.
동준아, 잘하고 있어. 어? 동준아, 잘하고 있어. 어, 어, 뭐. 아이고.
이거 돌이킬 수가 없어.
그만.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안녕히 가세요.
동준아, 고생했다.
자, 고생했다.
소민아, 안 힘드냐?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아이고.
자, 끝났네요.
아, 무슨 전봇대 안고 있는 것 같아.
잡혔어. 야, 잡혔어.
야, 이름을 모른다.
소민이.
야, 소민아 이름 모른다.
어, 소민이 오징어 튀김이다.
야, 소민아 뭐해? 유에프씨야 이게.
이거 다 반죽되고 있잖아.
애를 왜 담궈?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저 머리 지금. 야, 머리 저거 어떡해?
야, 동준이
소유 머리 지금 긴 말이 됐어, 긴 말이.
성훈이가 소민이하고는 또 절친이래요.
어, 진짜로?
아, 작품 같이 했었어요.
뭐? 아, 예전에 어떤 작품?
단막극.
성훈이는 어떤 친구예요?
성훈이 오빠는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굉장히 연약해요.
아, 허당이야, 허당해.
네, 그러니까 거의 석진이 오빠랑 붙으면 제가 보기엔 석진이 오빠가 이길 수도 있어요.
진짜로?
네.
약골이구나.
아, 성훈이가 운동 같은 거 잘 안 해요?
아, 전혀.
아, 잘 됐다. 아, 이거 우리하고 딱 어울리네.
어, 제이의 희원이 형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취미가 뭐예요, 성훈이는?
저 누워있는 거죠.
아, 야, 나랑 똑같아.
석진이 형이네.
나네.
자빠져 있는 거, 자빠져 있는 거.
야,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뭐 운동 뭐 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럼.
너무 말랑말랑해.
좋아, 좋아.
진짜 말랐어.
찹쌀떡인 줄 알았어, 찹쌀떡.
자, 다음은 우리 또 장동윤 씨.
아.
어허.
아, 동준이 진짜 잘생겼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 구마사에서 충녕대군 역할을 맡은 배우 장동윤입니다.
어, 목소리 좋다, 목소리 좋다.
화이팅!
좋아.
잘해보겠습니다.
아니, 또 우리 또, 아, 동윤이도.
뭐가 있어요?
수능 수리 만점 보유죠.
어, 다 공부를 다
야, 오늘 뭐 퀴즈쇼야, 뭐야?
이 편의점에서 점원이 흉기로 위협당하는 걸 보고 기지를 발휘해서 강도를 막았습니다.
주소를 알려주면은 제가 그거를 친구한테 하듯이.
점점 작아지잖아.
수령역 사 점 맞았는데.
아니, 그 정도면 그냥 공부를 하는 건 낫잖아.
너는 그 정도 운동을 하는 게 낫지 않아?
저 운동하잖아요.
어?
저는 반반씩 하잖아요.
아, 아, 동윤이도 또. 아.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아니 동준이랑 눈이 마주쳐서 인사한 거야, 눈인사.
아니 근데 너 인사를 왜 그렇게
진짜.
아니 아니 이렇게 뭐 하니까.
야, 너 오늘 뭐 자켓은 어머니의 자켓 같은 거.
아니야.
저희 오늘 목걸이도 하고 왔어, 목걸이.
하계인 줄 알았다, 하계.
야, 야.
한건 꾸며봤어요, 한 건.
자, 다음은 우리 동윤이에 이어서 우리 금새록 씨.
아, 새록이는 나랑 또 인연이 있죠. 내가 스타 만들어준다 그랬는데 그 검색어 떴지 그날?
진짜 일 위 하고 광고까지.
그래. 야. 내가 만들었어요, 새록이를. 스타 한번 만들어줄까?
네. 큰 그림이구나. 가짜 뉴스야.
아, 이게.
어, 금새록. 어, 역시 내가 스타 만들어준다 그랬지.
잘 만들어줘요.
스타 제조기.
난 나도 깜짝 놀란 게 뭐 검색 올릴까 하니까 너 지금 사 위야 했는데 그때 진짜 사 위였대. 그때 진짜 사 위였대.
형 그렇게 주식을 좀 맞춰봐요.
조선이 형, 조선이 형. 내가 조선의 석진이다. 조선이 형. 아, 진짜 내가 조선의 석진이다.
잘해. 잘해. 내 믿어. 우리 윤혜 씨 믿어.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윤혜 씨 믿어.
알지, 알지 한 거예요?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아니, 아니. 알지, 알지. 아니, 했잖아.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아. 아.
자세 갑자기.
어.
자세 왜 그래?
아, 처음을 잘해야 돼.
시작 전.
될까 말까. 썸.
와, 이걸 해내.
썸.
오케이.
아, 알고 있었어. 여기서 알았어.
야, 이거.
와, 이걸 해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 앉아 하는.
여기서 조금 잘해줘야 돼.
앉아 하는.
이거 쉽지 않다.
뜨뜻한.
앉아 하는 뜨뜻한.
똥꼬 목욕. 똥꼬 목욕.
그래. 그래.
그렇지.
알고 있었어.
좋았어.
야, 말만 되게 하라 그랬잖아.
그래, 저 말이 들어가.
와.
왜냐면 안 그러면 반신욕이라고 할 뻔했어.
이거는 맞다.
이건 인정이지 뭐. 근데 내가 자역을 알고 있었어.
어, 잘한다. 이제 이제 필 잡았네.
그렇지.
야, 완벽하다.
그렇지.
흥부하고
흥부하고 어, 형제인.
형제인 부대찌개. 부대찌개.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졸부.
와. 나이스!
자, 네시팀 세 문제 전부 정답.
웃긴다.
자, 자, 잘해볼게요, 잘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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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민이가, 소민이가 여기서 맞이네.
제가 리더예요. 제가 리더입니다, 여러분.
자, 준비.
좋아, 좋아, 좋아. 갑니다.
잘해볼게.
야, 근데 풋풋하다!
준비, 시작.
이것들을. 어. 이것들을.
이것들을.
지칭한. 응. 이것들을 지칭한.
지칭한을 왜 쓰냐? 지칭한을 왜 쓰냐?
왜 정색하냐? 왜 정색하냐?
어?
정색하냐?
끝났어, 끝났어. 지칭한. 끝났어.
아니야.
지칭한을 왜 쓰냐? 끝났어.
악령 아니야? 이거 지금 지령 받은 거 아니야?
아, 좋다. 새록이 좋다.
스윙스가.
어, 좋다.
어, 좋아.
줄 서서, 줄 서서.
하는 음식?
나 그걸 몰라.
아, 있잖아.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아, 전소민 옛날 사람이요.
일부러 틀, 아, 예.
아니야, 아니야. 또 시작이야. 아니야, 너.
아닌 거 알아. 소민아, 너 아닌 거 알아. 앉아, 앉아.
아니야, 소민이 아니라 그랬어.
너 일부러 틀린 거지?
아니잖아, 아니잖아.
너 악령이지?
악령 아니에요?
야, 너 왜 이렇게 못 맞춰?
악령이 중간에 막 빠지기도 하나? 빠졌다 들어왔다 하나?
돈가스, 돈가스.
어, 나 그걸 몰라. 아, 진짜.
야! 야!
로맨스에 관심 많지?
김종국, 하예.
아, 그래. 그렇게 하면
바로 나온 거 아니야?
아, 당연히.
아, 그래서 바로 알았지.
아니, 당연.
바로 알지, 그러면.
아, 제일 맛있어. 돈가스.
보내줄게.
자, 노비팀은 세 문제 다 틀렸습니다. 함께할 짝꿍분들 모시겠습니다.
자, 반가운 손님들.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거 웬일이야, 오늘. 아유, 소유. 아유. 아, 무슨 일이야. 아, 웬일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유, 도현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어, 원영이 여기서 뭐해?
아, 원영이. 누가, 누가.
아, 원영이가.
야,
키가 커가지고. 제가 뭐, 아니, 나 깜짝 놀랐어. 원영이가 키 커가지고.
피하고 있어.
그리고 한 분 더 계셔가지고 다음 분도 모셔볼게요.
예. 한 분 또 있어요?
예. 다음 분도 나와주세요.
누구시지? 뭐야?
어, 야, 야, 아, 동준이!
동준이! 야, 동준아. 어이, 동준아. 어이, 아, 동준아.
어, 잘 지냈어?
동준이다. 아, 동준이. 어이,
어이구, 잘 지냈어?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야, 소민이가 이제야 웃네요. 소민이가 이제야 활짝 웃어요. 이제야 웃네요. 어쩌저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전소민. 야, 소민이 끝없는 가능성과 매일 매주 끝없는 가능성과 뒤에 피난다.
머리도 넘긴다. 좋다. 좋아해.
아, 전소민 왜 저래? 자, 아, 우리 한 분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동준 씨.
동준아! 안녕하세요. 야, 이거.
지야. 지야.
저희야.
자, 우리 그 이천십오 년, 야, 근데 너무 오래됐네. 오 년 만에 아, 진짜?
오 년 만에. 신화 선배님들이랑 같이.
아, 맞아. 바닷가에서.
신화 선배님이랑.
잘생겼다.
바닷가에서.
왜? 뭐?
아니, 근데 왜요, 왜요?
아, 계속 잘생겼다.
계속 나한테 잘생겼어.
너 그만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잘생겼다며. 오디오 들어갔어.
잠깐만, 저기 소민이 자리 바꿔.
안 되겠다.
지호 나와, 가.
아, 왜 싫어? 안 가. 안 가. 안 가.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자, 오케이. 자, 일단 저 우리 그 동준 씨. 자, 오늘 또 짝꿍 되고 싶은 분 있어요?
네네. 저 있어요.
아, 누구요?
되게 궁금했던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굽니까?
어, 얘기해.
되게 궁금했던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굽니까?
어, 얘기해.
누굽니까? 누굽니까?
소민 씨.
아.
소민 씨.
아.
어, 야, 큰일 났다. 야, 왜 불을 지져?
방향 잡고.
내 마음에 불을.
방향 잡고 왔어.
야, 얘 왜 이래?
불을 질러. 불을 왜 이래? 형, 불을 질러. 불을 지져가.
방을 지저고. 방을 지져.
왜 이렇게 잔인하게 얘기해요?
지저고.
불을 질러.
어째
아니, 불을 지져가 뭐야? 불을 지져. 왜 불을 지져?
야, 너 괜히 그러지 마. 얘 진짜야.
아, 저도 저도 너무 궁금했어요.
자, 근데 동준 씨, 뭐 남친은 여기 있기 때문에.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야.
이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오해를 엄청 하더라고.
쟤도 나름 오늘 기대하고 왔다.
아, 그래? 아, 그래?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 봐, 형, 제 튜브만 안 가져왔지. 지금 휴가철이잖아요.
누구랑 함께 떠납니다, 오늘. 네, 오늘 떠나요.
제 지금 준비하고 왔어요.
나는 개인적으로 제일 뒤에 앉았잖아요. 근데 동윤이.
어, 어 뭐였어?
동윤이가 새록이한테 약간 머리 이렇게 치고 약간 이렇게 장난치듯이 하면서 새록이한테 약간 머리 이렇게 치고 약간 이렇게 장난치듯이 하면서 동윤이가 계속,
뭐였어?
동윤이야, 동윤이.
예, 새록이한테 뭐 이렇게 뒤에 머리 이렇게 치고.
아니 저, 아니 저 현장에서 원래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머리 치는 미션이 단순하지 않아.
잠깐만, 동윤이, 동윤이 너 뭐 맡았지?
맡았지?
진짜 아닙니다.
근데 쟤는 원래 그래요.
아니 원래
어, 그래 좋아하는 거네. 어, 좋아하는 거네.
어.
없이
노비가 왕비를 어머나!
없이 하는 걸 좋아하는 거야.
조선 막장이다.
조선 막장.
저 자식이.
왕비를 흠모하는가?
사랑에는 신분이 없다 들었습니다. 오. 사랑에는 신분이 없다 들었습니다.
오. 저런 저
내가 너무 왕이었어 최근까지.
내가 붙으면 뺏길 것 같아.
전하.
내가 뺏길 것 같아.
사실 폐하보다 동윤이가 어울리긴 하옵니다.
내가 뺏길 것 같소.
잠깐만, 그러면은 넷이야. 그러면은 넷이야.
왜 동기니까 동기니까.
넷이야?
왜 넷이야?
아니 저기, 아, 뽑힌 순서지.
아, 넷이 중에 서열은 어떻게 됩니까?
김내시가 김내시가 짱이지.
아,
내시 장입니다, 제가 내시장.
하는 거 봤어? 동윤이가?
뭐를?
뭘 하는 거야?
너는 왜 말을 해?
야, 선배야.
야, 동기야.
야, 선배. 형이야. 야, 우리가 넷이가 아무리. 야, 우리가 아무리 없어도 이 새끼.
아, 그게 나 그런 건 줄 알았어.
성훈이가 볼기짝 한번 때리죠.
아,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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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런 건 줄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성훈이 형이 밑에 아니야.
말을 놔.
아니.
야, 원래 막내가
약하지 않다는 거 보여주시옵소서.
그래 그래.
아니, 어, 너, 진짜
어,
약하다.
어, 너, 진짜
어,
약하다. 되게 약하다 근데.
야, 성훈아, 너 손 아프지?
하나도 안 아파.
불승이한
들어와, 들어와.
약하다 이거.
뭐야? 아니 캐릭터 뭐야?
근데 사실 동준이 뭐 혹시 아무것도 안 했습니까?
동준이.
아, 동준이도 안 했어.
사실 왜냐면 동준이가 또 우리 런닝맨을 많이 나왔었고.
아, 오늘 좀 가만히 있긴 하네 지금.
사실 좀 이런 미션 같은 걸 준다면 역할하기 또 굉장히 또 좀.
이 순간에 가만히 있네.
나는 개인적으로는 동준이가 아까 내 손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했어요.
뭐, 어. 설마 진짜로?
진짜?
네, 그래서
그건 불쌍해서요.
측을 해서
측근해.
측을 해서.
근데 손 잡는 행동 이게 남자가 잘 안 하는데.
안 하는데.
아, 저 광수 형 좋아하니까 또.
이상하지 손 잡.
그런 미션이 아니라.
어? 동준이 매니저로 출연한 것인가? 동윤이 매니저로 출연한 것인가?
잘 어울린다 저.
야, 니네 뭐 가만히 뭐 손을 왜 이래?
아랫살인데.
저 아니에요.
야, 근데 진짜 너무 어렵다. 동준이랑 동윤이.
어렵다. 아니 동윤이나 지금 성훈이나.
근데 동준이가
아니 사실 저 우리 왕비 마마도 모르.
그래, 나도 왕비도 그래.
동준이 약간 가능성 있어.
새로운 건가?
갑자기?
근데 이 다음부터 어렵겠다. 히든 미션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어쨌든 와- 어쨌든 세찬이 형이 오, 이게 지목하는 사람을 올리고
그럼 우리 왕님께서 일단 한 명 일단 의심하는 사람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아, 근데 세, 세찬이 형이라니. 미션 한 거예요? 어? 어? 미션 한 거예요?
어? 어? 형이라고?
세찬이 형?
아니 그러니까 존댓말 하면서 어? 그럼 뭐 내가 넷이라고 오빠라 그래? 내가 넷이라고 오빠라 그래?
아니 존칭이 아니고.
틀린 말
아니 아니지
존칭이
와, 가자 가자! 가자!
봤어, 봤어?
소민아! 소민아, 정신 차려! 소민아, 정신 차려! 소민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셋, 둘, 하나, 동준, 소민.
동준아, 동준.
셋, 둘, 하나, 동준, 소민.
어, 동준아, 동준. 날 들어, 들어, 오케이.
얼음이야.
얼음이야.
얼음이야. 나 얼음이야. 얼음이야. 나 얼음이야. 나 얼음이야. 얼음이야. 나 얼음이야.
나왔어, 나왔어.
형 미안해요. 형 미안해요. 형 미안해요. 형 미안해요. 형 미안해요.
야, 이거는 야, 이거 야!
아, 여기는.
아니, 세찬 오빠가, 세찬 오빠가.
야, 너 쟤 목매달 뻔했어.
아니, 쟤 어딜 잡는 거야, 쟤.
목매달 뻔했어.
형, 쟤 이상한 데 잡았어, 쟤.
아, 그러니까 바지를 당기는 건 괜찮은데
잡을 데가 없어.
아니, 너무
골 사이로 손가락을 왜?
왜 쥐어 뜯으려고 그래, 얘. 이상한 애네.
아, 근데 아까 저기 세찬이하고 도현이 춤추는데 예. 분에 넘치는 여자친구라고. <laughs> 내가 감당하기 힘든 분에 넘치는 여자친구랑.
자, 그럼 이 라운드 시작합니다. 음악 큐.
나가야지.
아. 이거만 돼. 소민이 저.
아, 얘네 왜 이래? 왜 연애하고 그래, 니네?
잠깐만. 아니, 근데 아. 잠깐만요. 진짜 소민이는 아. 지금 데이트에 데이트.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소민아, 그만해.
소민이는
연애하지 마, 니네.
도, 그게 아니라 솔직히 동준이가 너무 따뜻하게 쳐다봐요, 사람을.
야, 우리는 차갑게 쳐다봤냐?
아, 그쵸. 오빠 눈빛 보세요. 얼마나 어. 따뜻하게.
아, 진짜 심하네.
아니. 아, 더워 죽겠네.
누구 노래야?
아, 어. 어, 야, 쟤, 야, 벌레 같지 않아? 벌레 같아. 벌레 같아. 벌레 같아.
어! 왜요? 아, 꼴 보기 싫어, 아주 그냥.
아니!
아이, 진짜.
야, 나와야지. 아.
아, 이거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니?
아, 이거 세 가지.
어, 야, 어, 야. 야.
와!
야, 전소민 왜 나가, 전소민?
자, 셋, 둘, 하나.